Always on your side victory. 안녕하십니까, 브이하다 입시과 대표 이우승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인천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어떤 학생이 선발되었는지, 그리고 이천이십육 학년도엔 어떤 학생이 선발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 대학라인 컨설팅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대학라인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잘 준비해서 인천대학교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그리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사월 십일일에 제작되었습니다. 입시 결과가 조금 빠르게 나와서 영상을 찍고요. 크게 변하진 않겠지만 인원수 등 다양한 모집 요강을 보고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다시 찍어야 할 만큼 큰 변동사항이 생기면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제 주관과 경험이 들어갈 영상이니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인천대학교에서는 교과 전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교과 성적 우수자, 또 하나는 지역 균형입니다. 그럼 교과 성적 우수자와 지역 균형의 차이는 무엇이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몇 살까지 가능하냐, 그리고 수능 최저가 있냐 없냐, 그리고 추천은 받았느냐의 차이입니다. 교과 성적 우수자의 경우는 이천십팔 년도까지 가능하고요. 수능 최저는 이합 칠, 동북아 국제통상은 이합 육입니다. 그리고 국수영탐 지정 과목은 없으며 탐구는 상위 한 과목입니다. 국어 수학에서 최저 맞췄다고 영어랑 탐구 안 보고 수능장 나오시면 안 됩니다. 네 개 영역 모두 응시해야 가능합니다. 지역균형은 추천을 받아야 되는데 추천 인원 제한이 없습니다. 그냥 교과 전형입니다. 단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졸업자부터 가능하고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선발 인원수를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는 교과 성적 우수자와 지역균형, 학생부 종합전형은 자기추천 전형을 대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학과마다 인원수 편차가 매우 큰 인천대학교입니다. 사회과학대학처럼 세 명씩 선발하는 학과가 있는 반면 경영, 컴공, 전자, 기계, 무역 등 이십 명 이상 교과로 선발하는 학과도 있습니다. 영상 중반쯤에 교과 성적을 보시겠지만 세 명에서 네 명 정도를 선발하는 학과들은 교과 입결을 볼 때 조심해야 됩니다. 작년에 등급이 낮더라도 이번 연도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이십 명 정도 선발하는 학과의 경우 교과 성적을 믿을만 합니다. 사범대학 역시 교과 종합 모두 인원수를 적게 선발하고 있어서 아쉽습니다. 그러나 전년도에 처음 시행되는 자유전공학부 인문자연의 경우는 인원수를 정말 많이 선발하고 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교과를 안정으로 대학 라인을 두게 될 텐데, 그럼 인원수가 적은 학과보다 인원수를 많이 선발하는 학과를 선호하게 될 텐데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학생부 교과 우수자의 경우 평균 경쟁률은 십이 점 공육 대 일이고 자유전공 자연인문도 평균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최종 등록자 합격 성적도 평균 이 점 구이 등급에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평균 교과 환산점은 크게 다릅니다. 보통 학과들은 삼백사십오 점, 삼백사십육 점대에서 입결 평균을 보여주고 있는 반면 자유전공 학부의 경우는 삼백육십 점대를 육박합니다. 내신 등급이 그렇다고 크게 다른가? 라고 본다면 그렇지도 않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인천대학교 교과가 어떻게 평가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어려우니까 차근차근 한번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등급만 나오는 거를 이렇게 봅니다. 국어가 일 등급이네요. 그리고 이수 단위가 삼, 이 학기에는 이 등급인데 이수 단위가 삼, 이렇게 등급과 이수 단위를 다 더하고 곱하고 난 뒤에 이수 단위인 십삼을 나눕니다. 그러면은 이가 나오는데요. 이는 그럼 몇 점으로 쳐주냐라고 보니까 삼백사십칠 점으로 이렇게 쳐줍니다. 그러면은 국어 환산 점수는 삼백사십칠 점입니다. 근데 이걸 또 반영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국어가 삼십 퍼센트네요. 그러면 곱하기 영 점 삼을 이렇게 하면은 국어의 총 환산 점수는 백사 점 공일 점이 나옵니다. 이렇게 계산을 국영수사하면 국어는 백사 점 일, 수학은 육십구 점 사, 영어는 백오 점, 사회는 육십구 점 사 점이 나옵니다. 여기에 또 가산점이라고 있는데 가산점은 이수 단위 곱하기 영 점 영오 점입니다. 근데 자유전공학부는 영 점 이 점으로 네 배나 가산점 많이 쳐준다고 합니다. 근데 그 가산점이 등급으로만 나오는 과목의 이수 단위가 아니라 이렇게 에이비씨로 나오는 이수 단위까지 포함이더라고요. 그러면 국어 이수 단위가 십삼 점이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이 점 추가해서 십오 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국어, 수학, 영어, 사회 이수 단위를 더하고 곱하기 영 점 영오, 자유전공은 영 점 이를 곱하고 아까 국수영사의 총점을 더하면 같은 학생일지라도 자유전공 아닌 학과에 넣으면 삼백오십일 점 공오 점, 자유전공에 넣으면 삼백육십 점이 되는 겁니다. 어려우시면 나중에 대입정보 포털 계산기 돌려보시거나 아니면 일반 학과랑 자유전공 환산 점수가 다르구나 정도로만 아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년치 결과를 보면서 올해가 어떻게 될까 한번 유추해 보겠습니다. 경쟁률, 성적 이 두 가지의 관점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작년 경쟁률의 경우 십 대 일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정도의 범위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반면 이천이십사 학년도의 경우는 국문, 불문이 이십 대 일을 넘기는 상황이 발생되었습니다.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국문과가 사십일 대 일의 경쟁률임에도 삼 점 이구로 다소 낮았고, 불문과의 경우는 내신이 삼 점 오 등급이 합격하는 사례가 생겼더라고요. 이걸 보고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생들은 국문과, 불문과로 쏠렸고 결국 국문과는 어문 계열에서 가장 높은 이 점 팔육의 점수를 얻었습니다. 불문 또한 이십이 대 일의 경쟁률을 얻을 수도 있었고요. 작년엔 어땠을까요? 다시 경쟁률과 입시 결과가 원상복구되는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이런 결과가 전년도에 낮았으니까 올해도 낮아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무지성으로 지원하는 학생과 계산기로 뜨는 학과들만 지원하는 학생들, 그리고 교과 전형에서 경쟁률을 체크하지 않고 지원하는 학생들의 수요가 몰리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십이 점 공육 대 일, 이천이십사 학년도 팔 점 구구 대 일, 이천이십삼 학년도 구 점 사삼 대 일을 보면서 우리는 평균 경쟁률은 대략 십 대 일 정도구나 라고 기억을 하고 원서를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행정학과 칠십 퍼센트 컷은 삼 점 사이 점으로 이 구간에서는 가장 낮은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개 어문 계열보다 사회과학 계열이 더 인기가 많은데 유독 이천이십사 학년도 행정학과는 경쟁률도 적고 추합도 열일곱 명이나 돌았더니 삼 점 사이 등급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어떤가요? 이 점 구육으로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점수에서 이 점 팔삼 소비자학부 다음에 이 등이 되었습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도 보니까 인기에 비해서 십 대 일로 경쟁률이 낮았는데 결과가 삼 점 이사 입결이다. 그럼 이천이십오 학년도 보니까 경쟁률이 이십오 대 일로 올랐고, 그리고 최종 등록자 칠십 퍼센트 컷도 이 점 칠사로 엄청나게 올랐죠. 그럼 올해 이 구간에서 입결 상승을 보일 학과들이 어디가 있을까요? 저는 정치외교학과, 바이오로봇 시스템공학과 이 두 개 학과가 올해 많이 몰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정치외교 입결의 경우 어문 계열보다 낮고 경쟁률 또한 낮습니다. 비슷한 맥락으로 바이오로봇 시스템공학과 역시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알아봐야 할 것은 최초 합격자와 최종 등록자의 평균의 차이도 매우 크다는 것입니다. 입결이 상승한 미커와 행정의 경우 최초 합격자 평균과 최종 합격자의 평균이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영 점 칠에서 영 점 구 차이를 보입니다. 근데 올해 보니까 영 점 이 혹은 거의 차이가 없게 되죠. 이천이십사 학년도 미커와 행정처럼 올해는 정치 외교와 바이오 로봇이 이상하게 큰 범위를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두 학과 올해 선택에 조금 조심히 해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게 뭐였냐면 보편적인 경쟁률은 십 대 일이다. 전년도 경쟁률과 낮은 입결은 올해 경쟁률을 높인다. 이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아주 딱 좋은 예시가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사 학년도 유아교육학과 경쟁률 육 점 이오, 입결 사 점 팔구. 어떻게 되었을까요? 경쟁률 오십일 대 일, 입결 삼 점 이사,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작년 유아교육과랑 비슷한 양상이 올해 일어교육과에서 보입니다. 올해 원서 접수할 때 일어교육과 제발 안 쓰시길 바랍니다. 일어교육과에 큰 뜻이 없다면 저는 쓰는 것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안정으로 교과를 잡는 우리한테 이렇게 위험한 리스크를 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두 명 선발하는 역사교육과랑 윤리교육과입니다. 두 명 선발이면 거의 고른 기회랑 다를 게 없습니다. 인원수가 적으면 전년도 입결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역사교육과 최종 등록자 평균 삼 점 육칠입니다. 근데 올해 입결 보니까 일 점 육팔로 뛰어올랐습니다. 예상이 불가한 두 명 선발은 위험하다라고 판단합니다. 또 최초 합격자와 최종 등록자의 간극이 큰 도시행정학과도 올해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생명공학 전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학과 엄청 인기학과인데 경쟁률이 칠 대 일 정도. 다른 생명 라인도 비슷한 경쟁률인데 유독 최종 등록자 칠십 퍼센트 컷이 삼 점 육육으로 낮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바로 이십육 대 일의 경쟁률과 함께 다시 입결이 이 점 육으로 높게 상승되는 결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학부모님들께서는 이제 올해 어떤 학과가 위험하고 널널한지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이유를 지역균형에서도 대입해보면 올해 유의해야 할 학과들을 알 수 있습니다. 수능 최저가 없는 지역균형과 수능 최저가 있는 교과 성적 우수자는 경쟁률 및 지원자의 성향에는 큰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올해 유의해야 할 학과들을 살펴보면 이 화면에서는 저는 창의인재개발학과, 안전공학과 등이 있으며 이유는 평균과 비슷하거나 낮은 경쟁률, 최초 합격자와 최종 등록자의 간극이 크다는 점, 최종 등록자 칠십 퍼센트 컷이 다른 학과보다 낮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지역균형 데이터 과학과가 그 예시가 될 수 있겠습니다. 강하게 걱정하긴 좀 그렇지만 여기 나와 있는 분자의생명 전공 또한 저는 올해 유의해야 할 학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인천대학교 교과전형 유의사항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 단위가 높은 과목에서 일 등급을 받은 학생이 유리합니다. 여기에다가 인문은 국어, 영어, 자연은 수학, 영어에서 반영 비율이 높은데 거기다가 일 등급까지 받으면 더 환산 점수가 높게 평가될 것입니다.
앞서 저와 이야기했듯이 입시 결과 볼 때 평균 경쟁률과 평균 컷의 범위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올해 입시에서 정상적인 결과와 그렇지 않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또한 가능하다면 두 명 선발하는 교과 성적 우수자의 윤리교육과 역사교육과는 음, 교과로 쓰지 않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지역균형에서도 앞서 말씀드린 네 개 학과는 조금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년도의 적정 경쟁률과 낮은 입결은 올해 높은 경쟁률과 높은 입결을 야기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교과는 안정적으로 지원해야 됩니다. 부모님들께서 보이는 표의 숫자보다 조금 더 높아야 최초합이 가능합니다. 보이시는 표는 최종 등록자가 포함된 표이니까 때문에 예비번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인원수가 적은 학과들 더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보여지는 표면적인 부분보다는 조금 더 널널하게 교과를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삼 점 오 등급 이하 학생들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간판 전형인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추천 전형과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은 일 단계 세 배수, 그리고 이 단계 면접 삼십 퍼센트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균형은 서류 백 퍼센트로 선발을 합니다. 이 부분이 제가 사월임에도 빨리 영상을 만들고 싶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생활기록부를 어떻게 작성해야 입학사정관이 우수하게 평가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고 생기부를 수정하거나 만들 때 꼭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꼭 인천대가 아닌 삼 등급대, 사 등급대 학생들도 같이 따라만 해주신다면 내 점수보다 더 높은 대학에 합격하리라 판단합니다. 특히 삼 등급 후반대, 사 등급 초반대 친구들 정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이 표 요소를 제가 마음대로 이해하기 쉽게 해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학업 역량은 성적이 오르고 있냐? 생기부 첫 줄에 무엇 무엇에 호기심이 생겨서 탐구했다가 나왔으면 좋겠고, 그 생기부에서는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이 잘 나오냐 이고요. 진로 역량은 공대 들어가는데 물리는 들었지 화학과 가는데 화학 없는 건 아니지 이거고요. 컴공 가는데 수학은 잘하지, 영문과 가는데 영어 성적 괜찮지, 관련 전공 관련해서 다양하게 탐구해봤지 입니다. 자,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판단합니다. 특히나 이 등급 구간에서는 발전 역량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평가하는데요. 발전 역량이 뭐냐면 학업 역량과 비슷한데 다른 관점에서 시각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냐, 약간 융합적인 역량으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제일 중요하게 평가하는 부분들인데, 이 학년 때 실패한 실험이 있으면 다시 해보고, 다짐만 한 활동이 있으면 다시 해보고, 선생님한테 피드백 받았으면 또 도전하는 이러한 과제 집착력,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이산수학이 필요한데 이산수학을 몰라. 그럼 혼자서 알아보려고 노력이라도 해봤냐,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 공동체 역량은 팀 활동 많이 해봤느냐, 의견 조율 해봤느냐, 멘토멘티 토론은 해봤느냐 정도가 되겠습니다. 정리해보면 성적은 오르면서 세특의 문제를 해결하는 경험과 과정이 많고 실패해도 또 해보고 친구들과 팀을 이뤄서 공동의 목표를 위해 달려가는 도중에 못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알려주고 토론할 때 의견도 조율해봤냐 이 말입니다. 이것을 각 생기부에 어떻게 넣는지, 그리고 인천대는 뭘 좋아하는지 부분마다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자율활동입니다. 자율활동 보면 뭘 참여함, 체험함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즉 나만의 활동이 아니고 학교에서 공통적으로 하는 거, 이거 싫다고 합니다. 지원자별 역할이 중요하대요. 그리고 활동 어떻게 했는지 사례를 보여달래요. 또 공동체 역량 보여달라는데 단순히 청소한 거 말고 그 속에서 공동체 정신을 어떻게 발휘했냐 이거 물어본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행사 참여하면서 문제 해결 능력 및 자기주도성 보여달래요. 그러면 단순히 반장 선거에 참여하고 청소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한 건 본인만 적극적인 건 아닐 거잖아요. 뭐 소극적으로 참여하고 청소도 안함 이런 생기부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반정선거에 참여해서 사회조로서 원활한 투표를 위해서 공직선거법을 미리 학습하고 이런 거나, 청소 시간에 다리를 다친 학생이 있는데 대신해서 청소구역을 친구들끼리 재분배하고 결원으로 발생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탁월하며 이런 거나, 학교 행사 중 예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교장 선생님께 면담을 요청하여 이런 것들이죠. 근데 이런 걸 하려면 반장이나 부반장을 하거나 실제로 수동적인 자세가 아니라 본인이 적극적인 참여 자세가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본인은 어떤 생기부인지 한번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동아리는 어떻게 쓰는지 좋다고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멘트가 중요하네요. 학년별로 지원자의 관심 영역, 그에 따른 활동을 보겠다. 학년별로 심화되는 활동이면 좋겠다는 거겠죠. 그리고 기본 역량이 우리 학과랑 맞는지 보겠다. 이 말은 공대 계열이면 공학을 공학으로 접근해야지 인문학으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공대라면 증명, 탐구, 실험, 제작 등 실제로 경험을 통해 지식을 얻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적극성, 주도성은 당연한데 지속성, 그리고 확인하고 참여하고 개인의 역할이 무엇이고 그 결과 뭘 얻게 되었는지를 쓰래요. 그러면 기계공학 동아리에 들어갔다면 역학에 대한 탐구나 실험을 해야지 글을 쓰면 안 됩니다. 또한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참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 학년 때 기체역학 실험을 했으면 그걸 심화해서 이 학년 때 공기역학적 차량 설계도 해보고 삼 학년 때는 자율주행 시스템에 필요한 센서나 통신을 탐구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생기부의 탐구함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그 탐구를 하며 문제는 없었는지, 문제가 있었다면 어떻게 보완했는지, 그리고 알게 된 점은 무엇이었는지, 이 팀 활동에서 너는 특별히 뭘 더 했는지, 그 과정, 과정, 과정이 나와야 된대요. 그러니까 우리 이 학년 학생들 동아리에서 뭐 했으면 삼 학년 때 어차피 동아리 활동 잘 안 하잖아요. 삼 학년 때 뭘 어떻게 써야 할지 잘 보이시죠? 우리 어머님들 이거 학생들 공유 좀 해주세요. 진로 활동은 진로 역량으로 관심 영역이 무엇인지 본다고 합니다. 내 진로가 기계공학이라고 전부 다 기계공학으로 도배하는 게 아니라 그 기계공학 중에서도 관심 있는 영역이 무엇야를 묻습니다. 그리고 발전적인 모습이 있냐를 묻습니다. 일 학년 때 조사를 했으면 이 학년 때 연구, 탐구도 해보고 삼 학년 때 적용해보면서 문제를 해결하는 이러한 과정이 있냐입니다. 근데 이게 동아리에서 했던 거 세특과 연결될 수 있고 행특에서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진로 역량은 진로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는 것이 여기 나와 있네요. 그러면 우리 학생들 생기부 비교해보세요. 학교에서 진로에 관련된 거 해오라고 하니까 기계공학, 기계공학, 기계공학으로 도배되진 않았는지 체크해보세요. 그보다는 기계공학 속에서 어떤 영역에 조금 더 관심이 있는지 선택을 해보고 그것을 삼 학년 때 자기 주도성을 가지고 조금 더 깊게 파보는 거예요. 동아리 시간에 powertrain 했어? 그럼 세특에서는 추진축이랑 차동기어 해보자. 그리고 행특에서는 실제로 친구들이랑 변속기와 기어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진로 활동은 진로 활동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교과 성적 어떻게 볼까요? 단순히 등급만 보지 않는다. 공부 잘하는 학교에서 얼마나 너는 잘하느냐. 고삼이 갈수록 문제도 어렵고 수강자 수도 적어지는 거 알고 있어. 근데 성적 떨어지지 않았어? 우리는 유지만 돼도 충분히 긍정적으로 평가해 볼게. 그리고 너네 학교에서 어떤 과목 개설되어 있는지 나 다 안다? 너 공대 가는데 물리 인원수 적다고 도망친 건 아니지? 를 말하고 있습니다. 세특에서는 과목별 지원자의 관심 분야를 묻고 있습니다. 영어에서는 번역도 해보고, 수학에서는 미적분도 공부해보고, 물리에서는 물리실험도 해보고, 화학에서는 반도체도 공부하는, 즉 전공과 딱 엮지 않아도 어떤 관심 분야가 있는지를 보여줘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전공성은 없어도 학교 활동을 열심히 한 학생들이 선발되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 또한 학습 태도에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평가하는 부분들은 무엇을 읽고 무엇을 탐구했는지를 가장 많이 봅니다. 책 안 읽어도 되는데 읽은 사람처럼 생기부에 좀 넣어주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리고 탐구 내용도 전공의 세부 영역을 건드려 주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기계공학과에 간다면 선형대수로 시스템 해법도 공부해보고, 기하로는 쓰리디 모델링도 해보고, 유체역학도 공부하고, 화학반응, 재료화학 이런 것들도 공부해보는 거죠. 이게 학습 태도입니다. 또 근데 조사만 했습니다. 인터넷 긁어왔습니다. 이런 거 말고 과정이 드러나게 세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딱 맞는 생기부 없습니다. 여기서 몇 개라도 꼭 챙겨서 준비하신다면 내가 받은 등급보다 더 좋은 대학교에 합격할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그럼 인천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은 어떤 등급대 학생들이 합격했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삼 점 오 등급 이하의 친구들 잘 들으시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실제로 삼 점 오 등급 이하의 학생들이 많이 합격을 합니다. 일반고 기준으로요. 어떤 학과들이 일반고가 많은지, 특목고 학생들은 들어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의 특이한 점은 일 등급, 이 등급대 합격생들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다는 점과 패션 산업학과와 사회복지학과처럼 내신은 높으나 인천대가 원하는 방향이 아닌 생활기록부를 가진 학생들은 일 단계조차 합격할 수 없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국문과에 비해 영문, 독문, 불문, 중문의 경우는 사 등급에서 육 등급대 학생들도 합격했다는 사실을 미루어 보아 외고, 국제고, 특목고에서 사 등급 이하의 학생들이 지원했고 합격했다는 모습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국문, 일본 지역 문화학의 경우 삼 등급 초중반 친구들이 많이 합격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수학, 물리, 화학의 경우도 오 등급 이내 지원자들은 없을 뿐더러 합격자도 없고, 특히 화학과는 수학과 물리학과에 비해 이 등급 후반에서 삼 등급 초반대 학생들이 많이 합격한 모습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구간에서 알 수 있는 점은 첫 번째, 영어, 독어, 불어는 일반고가 아닌 학생들도 많이 섞여 있다. 두 번째, 패션 산업학과처럼 내신이 높아도 생기부가 받쳐주지 않으면 떨어진다. 삼 번, 수학과, 물리학과, 화학과, 자연과학 계열에서는 화학과가 월등히 높은 내신을 가지고 있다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최종 등록자가 사 등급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는 저는 일반고 아닐 확률 매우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문, 독어, 불어, 중어 그런 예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천대학교보다 상위 대학에서 겹치는 학과가 많은 경우는 충원율이 많이 도는 모습을 보이지만 해양학과처럼 지역거점 국립대학이나 인천대 상위대학에 비슷한 학과가 없는 경우는 충원율이 낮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목고 학생들 어문 계열에만 들어올까요? 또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사 점 오 등급 이하의 파란, 초록, 주황색을 보면 정치, 외교, 경제, 무역, 전자 등에서 학생들이 지원하고 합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정치외교학과 무역학의 경우는 외고 국제고 친구들 가장 선호하는 학과 중에 한 곳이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발생되지 않나 싶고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같은 경우는 워낙 인기학과라 이렇게 삼 등급 중반대에서 컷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초록색으로 많이 표시가 되고 있는 무역학부의 경우 영어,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이 경영으로 빠지거나 다른 학과로 빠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충원율이 열일곱 명 돌았습니다. 근데 이거 앞에 있는 네모에 있는 친구들 성적 믿고 그냥 원서를 쓴 건지 일 단계도 불합격되는 걸 보면 생기부가 어떻길래 이렇게 점수를 까먹고 생기부를 만든 건지 모르겠습니다. 정보통신, embedded, 데이터, 경영, 세무의 합격자 범위와 사범대학교의 합격자 범위가 좀 다릅니다. 특히나 사범대의 경우는 서울, 인천 라인에서 삼 등급대 사범대가 많이 없기 때문에 삼 등급 중반 안쪽으로 들어오는 경우를 많이 보였고요. 제가 여기서 추천드리고 싶은 학과가 두 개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바이오로봇 시스템이랑 embedded입니다. 바이오로봇 시스템 학과는 전기전자나 기계공학을 준비했었던 친구들에서 생명 이수한 학생들이 로봇에 관심이 있는 생기부로 좀 채웠다, 이런 친구들에게 좀 돌리라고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낮으니까. Embedded 시스템 역시 컴공이나 소프트웨어 준비하는 학생들, 그 중에서도 코딩 좀 해봤다 라고 하는 친구들은 컴공 너무 무서워요. 그러니까 이제 embedded로 조금 돌려서 쓰는 거 좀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배우는 거 큰 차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학과가 중요했지만 지금은 학교가 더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생명 라인은 어딜 가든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건축학 준비하는 친구들 학생 중에서 친환경 건축에 관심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건설환경공학과로 조금 틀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입결이 다소 떨어지니까 저쪽으로 이쪽으로 돌려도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교 홈페이지에 가면 이렇게 정량적으로 숫자로 표시된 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앞서 그래프로 보여드린 이유는 내가 지원하는 학과의 경쟁자들은 보통 몇 등급대가 지원을 하고 특목고는 지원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삼 등급 중반대 친구들, 앞서 제가 말씀드린 생활기록부를 어떻게 꾸미는지 반드시 체크하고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각 학교에 딱 맞는 학생은 없지만 지금부터라도 저렇게 준비한다면 조금이라도 합격 가능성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싶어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인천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잘 준비해서 우리가 원서 접수를 잘 끝내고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브이하다 입시과 대표 이우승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격 화이팅!